여러분, 매달 남는 돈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투자하기엔 애매하고 그냥 통장에 놔두자니 아깝고, 그렇다고 주식하기에는 또 너무나도 불안하고, 이럴 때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뭡니까? 예적금은 이자도 얼마 되지 않잖아. 그런데 말입니다. 예적금을 수단으로 쓰느냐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짠물테크의 시작, 연금닥터가 전하는 예적금 실제 활용 방법 깔끔하게 정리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예적금 하면 이자가 낮다는 생각 다들 하고 계시죠? 많은 사람들이 은행에 예금과 적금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돈 못 버는 상품, 두 번째는 그냥 잠깐 맡겨두는 그런 통장. 그런데 이거는 예적금을 잘 활용을 못해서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적금은 투자의 대체제가 아니라 자금 관리용 베이스 캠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에 올라갈 때도 베이스 캠프에서 진지를 구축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올라가잖아요. 언제든 다시 내려와서 여기서 베이스 캠프에서 재정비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버팀목, 베이스 캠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일반 시중은행의 예적금 상품보다는 저축은행의 예적금 상품들이 아무래도 하위 기관이니까 좀 더 높은 금리를 주고 있잖아요. 저축은행 예적금은 소액으로 시작하기 좋고 생활비랑 가장 가까운 금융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왜 저축은행 이야기를 하느냐고요? 저축은행에 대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저축은행 안전합니까? 괜찮습니까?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5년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상향됐죠. 이거는 각 금융기관별로 1억 원까지예요. 전에는 5천만 원씩 쪼개서 예금을 하거나 적금을 하거나 이렇게 하셨었잖아요. 그런데 한 금융기관당 1억 원의 예금자 보호가 된다는 사실, 제1금융권만이 아니라 제2금융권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축은행은 위험하다? 옛날 얘기입니다. 자, 예적금은 이렇게 나눠서 쓰시면 좋습니다. 당장 쓸 돈이 아닌 목돈, 정기예금으로 굴리셔야죠. 6개월 또는 1년 묶어둬도 되는 돈들은 정기예금으로 6개월짜리 또는 1년짜리 정기예금으로 묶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이상 모아뒀다가 쓸 목표 자금은 정기적금을 하시는 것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가기 위한 자금을 마련한다든지, 자동차 교체를 하기 위한 목돈 마련이라든지, 자녀의 교육비, 이런 것들은 저축은행의 정기적금을 통해서 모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비상금들 있겠죠. 갑작스러운 지출들, 그리고 또 병원비, 이런 것들은 파킹 통장에다 넣어두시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목표를 잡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기예금, 정기적금, 그리고 파킹 통장, 이 세 가지를 잘 혼합해서 쓸 수만 있다면 예적금은 금리가 얼마 안 되는, 이자가 얼마 안 되는 그런 금융상품이라기보다는 관리가 잘 되는 시스템적인 측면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서 예·적금 활용 꿀팁 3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적금은 반드시 자동이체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나는 꼭 1년을 채울 거야 하면서 의지로 저축하는 시대는 끝입니다. 잘 안 되잖아요. 매월 매월 내가 100만 원씩 저축을 하겠다고 해도 어떤 달은 빼먹고 싶고 어떤 달은 또 다른 데 쓸 데가 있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자동이체를 걸어놔서 강제 저축을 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든지 목적에 맞게 통장을 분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장을 한 통장에다 다 놓고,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씩 저축할 수 있다. 잉여자금이 100만 원이다. 100만 원이 한 가지 목적의 돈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하나에다 다 몰아놓으면 깰 때도 그냥 다 와장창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30만 원씩 모으는 것은 여행 경비, 50만 원씩 모으는 것은 자동차 구매 자금, 또 나머지 20만 원씩 모으는 것은 먼 미래의 자녀 교육비, 이런 식으로 목적별로 모으신다면 각각의 통장을 다 깨버리는 불상사는 없겠죠. 반드시 목적별로 통장을 쪼개셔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만기 알림을 꼭 설정해 두셔야 됩니다. 캘린더든 또는 뭐 핸드폰에다가 알람을 설정해 놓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본인만의 방법을 통해서 만기 알람을 꼭 해두세요. 2026년 12월 31일에 만기라면 만기 알람을 켜두셔가지고 만기에 딱 찾아야지 이자가 최대로 발휘되는 그런 상품들이 있거든요. 만기가 지나면 이자를 손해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만기 알람을 꼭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나에게 맞는 상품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축은행 상품 중에 나에게 가장 맞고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깝고 또는 우리 회사가 가장 가까운 저축은행을 찾는 방법. 금융감독원 소비자 포털에 들어가시면 저축은행만 따로 보실 수도 있고 제1금융권과 비교해서 보실 수도 있고 다 합쳐서 어떤 은행이 가장 이율이 높은지 정기예금별로, 정기적금별로 분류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금리, 조건, 기간 등 모든 조건 하에서의 구분이 가능합니다. 무턱대고 은행 창구 가서 그냥 정기적금 하나 해주세요 하시는 것보다는 금융감독원 금융상품 한눈에 라는 코너를 보고 딱 집어서 우리 회사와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적합한 상품이 있다면 해당 상품의 이유를 콕 집어서 이야기해서 해당 상품을 가입해 달라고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사이트 보고 가냐 안 보고 가냐에 따라서 확 달라집니다. 느끼시겠죠? 자, 짠물테크, 짠테크는 큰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돈으로 시작하고 꾸준한 습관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금자 보호가 되기 때문에 안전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재테크의 시작은 의외로 화려한 투자 말고 단순한 예적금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엄청난 투자를 바랄 수는 없고요. 그리고 또 엄청난 기대 수익을 바랄 수는 없습니다. 하나하나 종잣돈을 마련한 다음에 이 종잣돈을 활용해 가면서 다양한 금융상품을 접하면서 돈을 모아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저축은행을 거래하십니까? 연금닥터가 추천하는 저축은행은요, 금융감독원 금융상품 한눈에 라는 요 소비자 포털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까운 저축은행을 찾는 것이 첫걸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목표 자금을 모았다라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개인형 저축종합계좌 ISA로 오셔야 되겠죠. 자, 저축은행에 1년 모아서 2천만 원 모았다 하면 연말에 ISA 통장에 넣어놓습니다. 다음에도 2천만 원이 모았다 그러면 또 ISA 통장에 넣습니다. 다음에도 또 2천만 원 모았으면 3년간 ISA 통장에 넣으시면 2천, 2천, 2천씩 6천만 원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과 분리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종잣돈 모으셨으면 예적금으로 모으고 ISA로 넘어가는 타이밍, 그리고 또 ISA에서 연금저축으로 넘어가는 타이밍까지 쭉 시리즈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종잣돈 모으는 과정 여러분들은 꼭 저축은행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1금융권 관계자분들 서운하시다고요? 그러실 수 있죠. 근데 금리가 상당히 좀 차이가 나잖아요. 조금씩만 차이가 나도 금액적으로 소비자에게 돌아오는 것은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인 차근차근 저축할 수 있는 저축수단은 저축은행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금자보호 1억까지 다 됩니다. 한 단계 한 단계씩 저축해서 종잣돈을 만드셨다면 그 다음 단계는 ISA로 넘어가는 과정을 다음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연금에 대한 궁금증, 국민연금, 개인연금, IRP, ISA, 그리고 퇴직연금까지 모든 연금에 대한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연금닥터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1600-0456 전화번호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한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연금 주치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